케이엘 삼 일차 오늘은 저기 광장이랑 사원 쪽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불쾌지수가 그렇게 높진 않네요. 또 이러다가 어제처럼 비가 싹 퍼불지도. 그래서 지금은 므르데카 광장이라는 곳으로 가고 있는데, 므르데카라는 뜻이 독립이라는 뜻이래요. 말레이시아가 영국으로부터 독립할 때 최초로 말레이시아 국기를 게양했던 그런 광장이라고 합니다. 아주 역사적으로 의미가 있는 곳이죠. 여기가 므르데카 광장이고 저 높은 국기봉에 국기를 게양했다고 합니다. 오, 역시 사람이 많구만. 국기가 좀 더 힘차게 펄럭거려야 되는데. 그리고 요 옆에 이렇게 멋있게 생긴 건물이 있는데 정부 청사라고 합니다. 천팔백 년대 그거라 건축이라는데 지금도 쓰고 있어 보이진 않고, 어, 시계탑도 있고, 제 뒤에서 skateboarding을 하느라 좀 시끄럽네요. 그리고 말레이시아는 다니면서 되게 신기한 게 구역마다 그 특색이 확실한 것 같아요. 어디는 중국 느낌이고, 어디는 말레이시아 느낌이고, 또 어디는 약간 인도 느낌이고. 네, 여기는 조금만 더 가면 모스크가 나오거든요. 여기부터 약간 이슬람 느낌이 납니다. 저 건물이 창문 뚫려있는 문양이나 저런 게 딱 그런 느낌이 납니다. 이런 뭐 버스 정류장이라든지 이런 벽화가 멋있다. 말레이시아 국립 모스크라는 마스지드 느가르라는 곳인데 사진이랑 조금 다르네? 공사 중이네. 앞쪽은 괜찮네요. 이런 정원 같은 것도 있고, 확실히 내셔널 모스크, 국립 모스크다 보니까 규모가 엄청 큽니다. 싱가포르에서 봤던 것보다 훨씬 크다. 이슬람이 건축이 진짜 이쁘단 말이지, 보면.
보통 근데 건축물들이 진짜 다 이쁜 것 같아요. 뭐 절, 이런 모스크, 교회, 성당, 뭐 힌두 사원 그런 거 보면 다 종교 건축물들이 예쁩니다. 근데 요 주변은 뭐 그 많던 음료수 파는 데가 없어. 다 그냥 찾길가랑 이런 거밖에 없어서 목이 엄청나게 마르네요. 엄청난 흙탕물. 쿠알라룸푸르라는 뜻 자체도 룸푸르가 흙탕물이고 쿠알라가 합류란 뜻이래요. 그래서 흙탕물이 합류하는 곳, 잘 맞는 뜻이네요. <laughs> 어쩌다 보니 또 차이나타운 쪽으로 왔습니다. 어딜 가나 뭐 차이나타운은 <laughs> 비슷비슷하네요. <laughs> 슬슬 패턴이 비슷한데 좀 유명한 데 한번 찍고 시장 있고. 그래도 여기 크네. 온 김에 티셔츠 한 장 건지고 싶은데 그런 말레이시아 그런 티셔츠 말고 다 명품 짝퉁밖에 없어서 어디서 사야 될지 모르겠네. 이런 거 하나 살까? 몰라, 이걸로 가자. 어, 호랑이네. 샀습니다. 가격도 엄청 저렴해가지고 좋네. 얘는 이십 링깃 육천 원에 샀습니다. 가격이 아주 훌륭한걸? 이 정도면 괜찮은 듯? 아, 사람도 많고 정신없네. 어제 길거리 음식 먹고 배가 좀 아파서 오늘은 패스트푸드로 왔습니다. 치킨 간단하게 먹고 가겠습니다. 그럼 이제 날이 슬 지고 있으니까 쿠알라룸푸르 타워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딱 해질녘이라 딱 예쁠 것 같다. 그리고 체감상 이 케이엘 신호등은 한 반쯤 작동하는 것 같아요. 저 눌러도 안 바뀌어. 가끔 그냥 건넜습니다. 안 바뀌는 거 우째. 나무들이 다 엄청 크네. 나무가 잘 자랄 수밖에 없는 환경인가?
어, 힘들어. 또 올라가야 되네. 네.
저처럼 걸어서 올라가시는 분들은 저기 뒤쪽에 있는 계단으로 올라가시면 훨씬 더 빨리 가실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온 데만 한 삼십 분 이상 걸린 것 같은데요? 온갖 언어로 웰컴이 있는데 한국어만 없네. 서운하네. <laughs> 이야. 네, 그래서 그 실내 전망대는 육십 링깃 한 만 팔천 원 되고, 야외로 나가는 스카이박스는 백십 링깃 삼만 삼천 원 정도 돼서 살짝 비싼데 지금 노을 지고 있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야외로 했습니다. 와, 이쁘다. 삼만 삼천 원 준 보람이 있네. 바람도 적당히 시원하고, 어, 좋다. 지금까지 온 전망대 중에 제일 좋네요. 전망대를 그렇게 많이 가보진 않았지만 그 중에 베스트입니다. 어제 봤던 트윈타워 기가 막히네. 근데 노을 지는 곳이 더 예쁘다. 저도 저 무서운데 한번 가서 앉아보겠습니다. 무서운디? 깜깜해서 안 보이네. <laughs> 가격이 비싸서 조금 그랬는데 완전 후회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흐리지 않은 날에 강력 추천드립니다. 내려가겠습니다. 네, 그래서 쿠알라룸푸르 오늘 일정을 끝냈습니다. 마지막에 아주 좋았네요. 확실히 여기가 엄청 큰 도시라서 한국에서도 뭐 서울 야경 그렇게 많이 보지만 그거랑은 또 다른 매력의 말레이시아 느낌이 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 들어와서 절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기 계단이 있었구나. <laughs> 아니 아까 아 그럼 아까 나 삥 돌아갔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바로 앞에 계단이 있으니까 <laughs> 계단으로 오세요.